안녕하세요. 캐나다 유학 전문가 uhaktree 박원장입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좀 새해 인사가 좀 늦었어요. 감, 목소리가 아직 안 돌아왔는데 삼십일 일 날 에이형 독감 확진 받아가지고 조금 고생했어요. 아직까지 목소리가 조금 덜 돌아오긴 했는데 여러분 감기 진짜 조심하시고 올 한 해는 진짜 건강하고 좋은 일 가득한 하루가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올해도 캐나다로 유학을 준비하시는 분들, 어, 보다 좀 현재, 음, 나의 상황에서 변화를 이루고자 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면 제가 그 꿈을 응원하고 함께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에서 항상 여러분의 꿈을 도전을 하라고 격려를 하고 같이 옆에서 응원한 지 이제 올해가 이십오 주년이에요. 진짜 오랜 시간을 함께 도전하고 같이 그 꿈을 이루고 이렇게 이룰 수 있었으면 너무 감사합니다. 작년 한 해 많은 분들을 제가 의료계통에 있는 분들 상담했거든요. 전문직 분들을. 약사, 의사, 치위생사, 간호사, 또 회계사, 또 유아교사, 이렇게 여러 전문직에 있는 분들을 캐나다로 진출하시는 것을 많이 상담했어요. 뭐 물리치료사도 있었네요. 임상병리사도 있고. 이렇게 전문직으로 계신 분들이 캐나다에 가서 일을 하실 때에는 어, 굉장히 많은 오랜 기간의 트래킹도 필요하고 옆에서 응원과 지지가 필요합니다. 정보도 계속 드려야 되는 측면이 있고요. 왜냐면 이런 특수한 특수 전문직 분들이 해외 가서 일했을 때 어떻게 라이센스를 전하는 데에 대해서는 정보가 많이 알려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정보들을 같이 공유하고 기존에 가서 있는 분들과 연결을 해드려서 같이 정보를 찾고 이렇게 해야 되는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제가 도와드리고 있고요. 음, 한국에서 이런 전문직을 갖지 않은 분들도 본인의 의지가 있다면, 본인이 제일 중요한 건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본인이 의지가 있다면 캐나다로 가서 그 직업을 갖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할 수 있고 달성할 수가 있어요. 한국에서 많은 분들이 우리나라는 이제 고등학교가 문이과로 나눠져 있다 보니까 문과생분들은 생물화학, 수학을, 어, 생투, 화투, 수투까지 안 배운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그런 경우에도 생투, 화투, 수투로 공부를 하고 영어를 준비를 해서 캐나다의 의료계통이라던가 전문직을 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준비하시면은 올해 구월 몇 자리 좀 있고요. 일부 학교들이 몇 자리 있고 또, 어, 준비가 조금 필요하신 분들은, 영어 좀 더 하셔야 되는 분들은 내년 일월, 이천이십육 년 일월 학기를 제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해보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분의 의지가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아무리 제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본인의 의지가 약하면 조금 힘들어요. 손을 놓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비슷한 케이스가 있는데 어학을 한국에서 이제 개인적으로 공부하고 온라인 영어를 하는 분이 계셨어요. 두 분이. 한 분은 뒤에 내가 봤을 때 한 이, 삼 개월만 하면 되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힘드셔가지고 그거를 취소하는 학생이 있고요. 안 가겠다고. 너무 안타깝죠. 제가 그거를 현지에 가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아무리 얘기를 하더라도 그냥 너무 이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는 게 본인의 의지가 약하다 보니까 힘드신 거예요. 그리고 또 한 분은 오늘 연락이 오셨는데 그분도 역시 위에 앞으로 삼, 사 개월만 올라가면 되는데 이게 이제 힘들게 느껴지다 보시니까 어, 원장님 어떻게 할까요? 제가 이 부분을 현지에 가서 하고 입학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긍정적으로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요. 당연하죠. 가능합니다. 여기서 포기하시지 말고 사람마다 우리가 뭐 사실 쌍방향 줌이라던가 이렇게 온라인 녹화 수업이라던가 이런 온라인 컨텐츠가 코로나 때 사실은 많이 이렇게 개발된 거잖아요. 근데 코로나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코로나가 아니었을 때 이전에는 대부분 다 대면 수업을 하셨었어요. 저도 캐나다 어학연수를 이천 년도에 나가서 거기서 대면 수업을 해서 그 영어로 이 직업을 가지게 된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중에 열심히 공부를 하는 게 중요하지만 영어를 한국에서 개인적으로 셀프 스터디를 어느 정도 하다가 그게 이제 올라가는데 한계가 있어서 가서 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열심히 공부하면 됩니다.